안녕하십니까. 신도림 도시환경정비사업 추진위원장 한복순입니다. 코로나19가 수도권 중심으로 2차 대유행이 한창인 요즘입니다. 연초부터 오랜 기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느라고 지치고 힘든 시기겠지만 조금만 더 참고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신도림 도시환경정비사업을 진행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설명회를 계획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진행할 수 없어 토지 등 소유자님들의 사업 이해를 돕고자 영상으로 대체하고자 합니다. 10년이란 긴 세월 동안 반목과 갈등의 모습을 보여 토지 등 소유자님께 신뢰를 주지 못하고 실망과 피로감을 가중시킨 것에 대하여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더는 소유자님께 실망을 드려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통합주민대표 김영우 위원장과 함께 사업 시행인가 신청 후 주민총회를 통하여 위원장 및 임원을 선출하여 투명하고 성공적인 사업이 되도록 협의를 하였습니다. 건축심의 인가를 위하여 관할 인허가청을 수도 없이 방문하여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고, 이제는 사업시행 인가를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는데 정부 규제 같은 장애물이 있다고 우리 사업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로 뭉쳤고 여러분이 사업인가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나 하나는 괜찮겠지, 남들이 진행하면 따라가야지라는 아니란 생각을 버리고 동의서 징구에 적극 협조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역은 사업 인가 후 서남권의 최고의 랜드마크, 최고의 명품 단지가 될 것입니다. 경과보고를 하겠습니다. 2009년 6월 15일 날 주민총회를 개최하여 성공적으로 총회를 성원시켰습니다. 2017년 4월 27일 건축심의를 접수하였습니다. 2019년 2월 12일 날 건축심의 조건부로 완료하였습니다. 현재는 사업인가 동의서를 징구 중입니다. 신도림 도시환경정비사업 추진위원회는 주민대표회와 반목을 뒤로하고 주민대표회와 사업인가 동의서를 함께 징구하기로 하였습니다. 지금은 사업인가 접수가 시급하므로 동의서 징구에 총력을 다한 후 위원장 선출을 위한 총회를 소집하여 소유주들에 대변하는 위원장을 뽑을 것입니다.
건축심의 완료 후 사업 인가에 필요한 각종 인허가를 완료할 수 있도록 협력업체 선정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업인가 신청을 위한 자료는 대부분 완료되었고 동의율이 갖춰지는 즉시 사업인가 신청을 하려고 하지만 75%가 확보되지 않아 여러분의 사업 참여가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다음은 사업 개요 및 향후 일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거 7과 산업 3, 택지 비율의 주거 300, 지상 400, 용적률의 지하 3층, 지상 42층 규모로 2722세대의 공동주택을 건립하게 계획하였습니다. 공동주택 연면적은 약 12만 평, 지식산업센터 상가 연면적은 7만 3천 평입니다. 다행히 우리 신도림 사업 분양가 상한제, 개발이익 환수제 등 부동산 정책에 적용을 받지 않아 소유자 여러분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안이 마련되었습니다. 사업 개요. 안양천의 조망권을 고려한 건축물 배치와 대토지 소유자들에 위한 대토 부지 확보를 통해 보다 최적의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향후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동의서 징구 중이고요. 동의 징구가 이루어지면 사업 시행 인가를 신청할 것입니다. 신청 후에 사업 시행 인가 고시가 나면 시공사 선정 총회를 할 것입니다. 시공사 선정을 한 후에 소유자 분양 신청을 할 것이고요. 다음에는 감정평가사가 소유주분들의 평가를 할 것입니다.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나고요. 이주 및 철거, 착공 및 일반 분양. 75% 동의를 득하는 사업 인가 신청 이후 입주까지 약 6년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주요 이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권리가액의 범위 내에서 아파트 분양은 물론 대토, 상가, 지식산업센터 일부 금액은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주 기간에 발생한 영업이익 및 임대 수익에 대해 매월 지급할 방안을 마련하여 소유자 분들의 고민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재개발 전문 세무사와 컨설팅 전문 정비업체가 세무상담과 자산 배분에 대한 컨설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의서 제출은 소유자님의 권리입니다. 비용 부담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매물비용, 사업비, 이에 개인에게 청구되지 않습니다. 신도림은 준공업지역 도시환경정비사업입니다. 건축심의에 완료한 7대3 주거 비율은 최적의 조건입니다.
추진위가 드리는 말씀. 대토 수요조사 및 맞춤형 컨설팅. 대토지 소유자 대상의 수요조사 및 맞춤형 컨설팅 예정입니다. 대토 부지는 지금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데가 대토 부지고요. 이게 한 약 6,000평 정도 됩니다. 대토지 수요조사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전 분양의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반영하겠습니다. 그동안 대립과 반목으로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께 실망을 끼쳐드려 대단히 송구스러운 마음뿐입니다. 첫째, 이제 하나로 신도림 도시환경정비사업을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둘째, 사업인가 동의서에 서명이 필요합니다. 셋째, 지금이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최적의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추진위 사무실에 오셔서 충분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